네, 안녕하세요. 오늘도 이손사입니다. 오늘은요, 실제로 보험사와 가장 많이 다투게 되는 상해사망 보험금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. 보험사는요, 왜 상해사망 보험금을 거절하는지 아십니까? 그리고 손해사정사는요, 어떤 근거로 보험금을 받아내는지 이 사례 중심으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. 가장 많이 다투는 건요, 바로 사망의 원인입니다. 보험사는요, 사망 원인이 질병이다 라며 보험금 지급을 거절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 예를 들어 보면요, 낙상 후 병원 치료 중에 폐렴이 와서 사망을 했거나 뭐 교통사고 이후 기저질환으로 인한 사망을 했을 때 보험사는 질병 사망 또는 기저질환 사망으로 주장을 하게 됩니다. 이 상해 사망은요, 이 사고로 인한 직접적인 사망인지 여부가 핵심 쟁점입니다. 자, 이거는 총 다섯 가지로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사망 진단서 및 병원 의무기록지입니다. 뭐 직접 사인이 사고와 연결되어 있는지 파악해야 되는 부분인 거죠. 두 번째로는 응급실 기록 그리고 초기 영상 자료입니다. 이 상해 발생 시점을 확인하기 위해서는요, 꼭 필요한 자료입니다. 자, 세 번째로는 부검감정서 또는 법의학 감정서입니다. 이거는요, 사망의 인과관계가 쟁점일 때 필수되는 자료거든요. 네 번째로는 경찰 조사 기록 및 교통사고 사실 확인원입니다. 이 사고 정황을 확인하기 위해서는요, 정말 필요한 자료입니다. 마지막으로 보험약관 해석 자료 그리고 유사한 판례입니다. 보험사에서 주장할 수 있는 법리 적용 근거를 제시할 수 있는 자료가 되겠죠. 이러한 객관적인 자료를 통해 이 보험사의 자의적인 판단을 반박을 해야 됩니다. 이 상해사망 보험금은요, 보통 오천만 원에서 많게는 이억 원 이상 되는 고액 보험금입니다. 그래서 사망 원인을 질병으로 몰아가는 구조적 방어가 굉장히 많습니다. 특히 병원 기록에 기저질환이 있다든지 뭐 사망 진단서에 폐렴, 심정지, 심근경색 뭐 같은 단어들이 들어있으면요, 보험회사는요, 질병 사망으로 보험사는 해석하고 부지급을 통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 보험사의 부지급 통보를요, 최종 결정으로 받아들이시면 안 됩니다. 사망 원인은 해석의 여지가 큰 영역이고요. 손해사정사의 자문과 대응만으로도 이 보험회사 이 판단을 뒤집는 사례가 굉장히 많습니다. 이 사고로 소중한 가족을 잃은 상황에서 정당한 이 보상까지 놓친 일 없도록 반드시 전문가 상담을 먼저 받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